무슨 먹방을 하실 건가요?
음, 아빠가 일본에서 사가준 일본 초콜릿을 먹겠습니다.
맛이 어떤가요?
맛있어요.
그거는 뭐죠?
음, 주스예요.
리에로 파이바.
미안해, 바이바. 먹먹해.
갑자기 누군가가 난입했습니다.
<laughs> 우리 동생이 또 나타났다. 이것 봐요. 아이메나 초콜릿 같이 했어요.
한 번만 다시 보여주세요. 네, 들어가 있네요. 맛이 어떤가요?
맛있어요. 초코 똑같은 것 같아요. 어머니 여기 안녕히 계세요. 술 한잔 주세요. 술 한잔 주세요.
어, 술 한잔 드세요?
우리 동생이 나타났어요. 여러분. 두 개는 매워!
맵다고요?
매워. 사랑해, 입을, 어, 각자. 나가요, 동생아.
먹방 끝났나요?
아니야, 이거, 이거랑 이거는 아니에요.
<laughs> 먹었나요? 안 먹었나요?
먹어줘요.
또 나타났다.
<laughs> 술 한 잔을 넣고 술 한잔 드세요.
<laughs>
야, 나가. 음식을 찾아. 음, 술 한잔 드세요.
촬영 이제 끝 내도록 하겠습니다. 끝! 안녕!
안녕.